아름다운 밤하늘에 빠진 사람들은 좀 더 기억에 남고 인상적인 밤 풍경을 찾아서 먼 곳까지 이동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저도 이런 이유로 여러 차례 서호주로 천체사진 촬영을 다녀왔습니다. 밤하늘을 꽉 채운 은하수가 호주의 배꼽으로 불리는 울룰루의 에어즈락을 배경으로 떠있는 모습은 온몸의 전율을 일으키기 충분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풍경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디에스엘알 카메라와 작은 망원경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장비는 점점 늘어나지만요. 그 욕심의 끝에는 천체사진 촬영용 냉각 씨씨디 카메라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 영상의 모든 촬영 장비와 사진 자료는 제가 직접 사용한 것이고, 어, 직접 촬영한 것입니다. 이제는 우주 공간에서 우리에게 다양한 모습으로 빛을 보내고 있는 천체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들을 향해서 카메라 렌즈 또는 망원경을 정렬하고 셔터를 누르기만 하면 여러분의 관심 바구니에 우주 속 천체 하나가 들어오게 됩니다. 천체에 대한 관심은 있으나 가는 길이 궁금하다면 입문자를 위한 천체사진 촬영법이란 책 한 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쓴 책이고요. 전에 출판했던 천체사진으로 배우는 천체사진 촬영법이란 책이 출판사 사정으로 절판되어 좀 더 나은 출판사에서 다시 제작한 책입니다. 고급스럽지는 않아도 그럭저럭 볼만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광해가 없는 오지를 방문했고 다양한 촬영 장비를 사용했었습니다. 음식을 맛있게 하기 위해서 모든 종류의 양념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천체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촬영에 대한 즐거움을 갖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인공조명이 적은 어두운 곳을 찾아가서 카메라를 삼각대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큰 곰 자리에 북두칠성을 이용해서 북극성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천체사진 촬영에 대한 접근의 절반은 한 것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좀 더 먼 곳으로 떠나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주도에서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 연예인 아닌가?
집에 복숭아 있었는데.
아니, 아니네. 이팔이네요.
약간 지금 트루먼 쇼 찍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는 여기, 여기서 이쪽으로
어? 아니, 더, 더, 더 가셔야 돼요.
더 가서 더 가서
저 앞에서 저희
들켰다. 몰래.
많은 사람들이 밤에 혼자 촬영을 하려면 무섭지 않냐고 이렇게 묻는데, 촬영에 집중하다 보면 무서울 시간조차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서호주 천체사진 촬영 중 가장 놀라웠던 기억은 엠팔 라군 성운과 엠이십 삼열 성운을 촬영할 때였습니다. 사백팔 밀리미터 다카하시 스카이 구공 망원경에 큐에스아이 오팔삼 씨씨디 카메라를 연결했었는데 H알파 삼백 초, 알지비 각각 육십 초 한 장씩 촬영해서 총 팔 분을 촬영한 영상의 결과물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광해가 적은 홍천에서도 이 정도의 사진을 얻으려면 총 두 시간 정도의 노출이 필요한데 정말 천체사진의 품질은 하늘이 결정한다는 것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때 촬영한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시간의 신호가 낮으로 바뀌면 깨끗하고 예쁜 풍경을 마음껏 즐기는 호사를 누리기도 하고 짬을 내서 촬영법에 대한 안내를 하기도 합니다. 천체사진 초보자들의 창의력은 수준급입니다. 그리고 곧 안테레스 부근의 화려한 성운도 적당히 촬영해냅니다. 촬영 실력보다는 서호주의 하늘과 멀리 떠나온 노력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촬영 장소와 예약한 숙소를 찾아 이동이 빈번하게 이루어집니다. 이 틈을 이용해서 고풍스러운 도시의 길목과 아기자기한 상점을 돌아보는 것도 천체사진 촬영 여행의 한 재미이기도 합니다.
저쪽 라인을 타면 안 되고 이쪽 라인.
아, 크게 돌아야 되는구나.
아쉬움을 뒤로한 채 퍼스 공항으로 돌아갑니다. 아름다운 서호주의 풍경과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을 가슴과 머리에 새기면서 다시 돌아올 계획을 하며 지난 시간 같이 해온 팀원들과 인사를 나눠야만 합니다.